코라 선생님의 생물학 실험실 규칙. 1. 실험실에 들어오고 나갈 때 반드시 손을 씻도록 합니다. 실험실은 언제나 청결하게 유지하도록 합니다. 2. 책상은 수업에 따라 매번 위치가 바뀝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것입니다. 자리는 아무 자리에나 앉아도 좋습니다. 3. 책상에 아무도 앉지 않은 스툴이 있다면 즉시 코라 선생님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누가 그 자리에 앉았는지 기억해내려고 하지 마세요. 4. 메인 싱크대에서 약병을 열지 않도록 합니다. 안에 어떤 물질이 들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니까요. 5. 실험실 창고에 보관된 보존액 속 물체들을 욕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기분 나빠할 수 있습니다. 6. 보안경을 썼다면 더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면 안 됩니다. 보이는 게 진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7. 가끔 도서관 사서가 대출 기한이 지난 책 때문에 실험실에 들를 수 있습니다. 더는 학교에 도서관이 없다는 것을 유념하여 사서의 말은 무시하도록 합니다. 8. 해부 시간에 제공되는 모든 포유 동물은 수컷임을 명심하세요. 안에서 나온 것들에 사지가 붙어 있다고 하여도 태아가 아닙니다. 9. 실험실에 비치된 해골이 진짜 같다는 말을 그 앞에서 하지 마세요. 해골도 알고 있습니다. 10. 코라 선생님이 실험실을 나가면 수업 도중이어도 무조건 같이 나가야 합니다. 선생님만큼 실험실을 잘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화가 났다면 선생님이 바로 알아차릴 겁니다. 11. 실험실을 나갈 때 물건을 두고 가면 다음에 돌아와서 찾을 수 없습니다. 이는 학생들도 해당합니다. 12. 코라 선생님이 학생을 실험실로 부를 땐 무조건 고개를 내밀고 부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당신을 가호해주는 신이나 조상님이 하나라도 있지 않다면 방과 후엔 절대로 실험실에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갔다간 그들의 보호가 절실해질 겁니다. 14. 준비 없이 실험 수업에 참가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내 말대로 한 딸을 혼내면 잘못된 건가? 굳이 말하자면 이건 이틀 전에 있었던 일이다. 내겐 12살 아들과 5살 딸이 있는데 둘이 사이가 썩 좋지 않다. 아내와 내가 아무리 중재하려고 해도 도무지 먹히질 않는다. 그 작은 망할 놈이 맨날 침대에 오줌을 싸질러서 우리도 질려버렸다. 아내가 아들에게 한 번만 더 침대에서 지리면 고추를 떼버린다고까지 했다. 나도 그렇게 말했고. 아까 저녁에 컴퓨터 하는데 딸이 와서 뭐하냐고 물었다. 손은 뒤로 하고 말이다. 그래서 엄마에게 줄 선물을 고르는 중이라고 대답해 주었다. 딸이 말하기를 오빠가 또 침대에 오줌을 쌌단다. 빡친다 진짜. 딸에게 뒤에 숨긴 게 뭐냐고 묻자 딸이 부엌에 꽂혀있던 칼 세트 중 하나를 보여주면서 말했다. 아빠, 엄마가 말한 대로 했어요.